엄마, 밥이 맛있어요?
응?
밥 맛있어?
응?
밥이 맛있냐고.
아유, 싫어.
잡채. 잡채 봐. 응?
죽 잡수나 뭐 잡수 아버지?
응?
뭐 잡수? 뭐 잡수 아버지?
아버지, 콧줄에 식사, 콧줄.
밥 못 잡숫고?
응. 콧줄에 식사하셔, 콧줄에. 이제 이름을 얘기한대, 엄마.
응?
이름은 얘기한대.
이름은 얘기한대?
음. 얼마나 좋아졌어. 이름 얘기하니까 얼마나 좋아졌어.
네? 내 아버지 이름?
음. 그러니까 이름 얘기해서 괜찮아.
거기서 뭐 잡선데?
응?
뭐 잡서?
콧줄에 식사, 콧줄에 영양제. 콧줄에.
그저 살아난 거지?
응, 그럼.
이건 나지만.
괜찮아져.
응?
괜찮아져. 거기서 집중치료실에서, 신천연합병원 집중실에서 좋아지면은 요양병원으로 옮겨, 엄마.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지금 괜찮아졌어. 응. 엄마 맛있게 드셔.
응.
응. 알았지?
아까 기순이가 가진 건데 너랑 같이 먹으려고
응. 응, 그래요. 응. 잘했어.